인천공항에서 치토세 공항까지 2시간 40분, 치토세 공항에서 니세코까지 다시 2시간 30분을 달리면 니세코에 도착합니다. 니세코 유나이티드는 Annupuri산에 위치한 4개의 스키장을 말하는데요. 가장 현대화된 Hanazono, 4개 리프트 중 가장 넓은 Hirafu, 오프피스트 파우더 스키 성지인 니세코 Village, 그리고 초보자도 이용하기 좋은 Annupuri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일행들과 함께 히라후에 숙소를 잡았는데요. 숙소에서 제공한 무료 셔틀 덕분에 숙소와 4개의 스키장을 원하는 시간에 자유롭게 오갈 수 있었습니다. 스키패스는 온라인으로 미리 구입했고 Hirafu 웰컴 센터에서 실물로 교환했습니다. 저희는 우선 히라후에서 출발해 하나조노부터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에이스 곤돌라는 8시 30분부터 운행하지만 신설 파우더를 만끽하기 위해서는 8시까지는 나와야 앞쪽에 설 수 있습니다. 곤돌라는 10인승인데요. 딱 봐도 새 것처럼 보이죠? 바닥에 스키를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속도도 참 빨랐습니다. 에이스 곤돌라에서 내려서 우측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하나조노로 넘어갈 수 있는 퀸쿼드 3 리프트 탑승장이 나옵니다. 와, 그런데 스키장 설질이 장난이 아닙니다. 니세코는 세계에서 가장 건조하고 가벼운 파우더 눈이 내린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마치 실크로드를 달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스키장 곳곳을 둘러봐도 제설기를 찾아볼 수 없었던 점을 볼 때 이곳의 눈은 100% 자연설인 것 같았습니다. 정상 쪽으로 올라가는 퀸쿼드 3 리프트 탑승장입니다. 지난 루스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덮개가 있는 리프트가 이곳에도 있습니다. 확실히 덮개가 있으면 추위와 바람과 눈을 막아주기 때문에 컨디션이 급격히 떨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열었다.
어디요?
어, 진짜 위 꼭대기.
꼭대기.
오!
전날에는 닫혀 있었던 정상이 이날은 개방되었는데요. 위쪽을 보시면 파우더 환자들이 쏜살같이 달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조노를 가기 위해서는 리프트에서 내린 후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길고 좁은 이 사이길을 열심히 가다 보면 1인승 리프트가 나오는데요. 이걸 타면 정상에 올라가서 훼손되지 않은 신설 파우더를 탈 수 있습니다. 환자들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저희 일행 중 혈기가 왕성한 3명도 환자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한편 저희는 Hanazono 상단인 요테이 선셋을 따라 내려갔는데요. 경사가 피닉스파크 모글 슬로프만큼 상당히 셌습니다. 제 뒤에 경사 보이시죠? 제 옆으로는 파우더를 즐기는 스키어가 보이는데요. Tree run이 아니더라도 중간에 저런 구역을 만나면 꼭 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스키 점프대처럼 쭉 뻗은 슬로프를 보니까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 듭니다. 1.2km나 되는 요테이 선셋을 유유히 내려오다 보니 어느새 끝에 다다랐습니다. 지금부터는 경사가 거의 없는 망고 샐러드 슬로프입니다. 요테이 선셋에서 힘든 고비를 넘겼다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800m의 완사면을 만나게 됩니다. 위쪽에서는 쩔쩔 매시던 이은 대표님도 잔기술을 선보이시네요. 잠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저기 앞에 갈림길이 나타났습니다. 중부고속도로와 제2중부고속도로가 잠시 갈라졌다가 나중에 다시 만나는 것 같은 갈림길인데요. 저희는 초보자들에게 적합한 실버 드림으로 내려가 봅니다. 슬로프의 폭이 좁긴 하지만 경사가 그리 세지 않아서 재미있게 내려갈 수 있는 곳이고 길이가 무려 2.7km나 됩니다. 한국에서는 접하기 어려운 자연 그 자체에서 즐기는 skiing이 마치 꿈만 같았고 설질은 정말 타본 사람만 아는 부드러운 매력이 있어서 몸과 마음이 모두 힐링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 앞쪽에 갑자기 산에서 내려온 사람들 보이시죠? 오프피스트를 즐기는 사람들이 산에서 갑자기 내려오면 깜짝 놀랄 때가 많은데요. 항상 조심해서 타야 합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 사용하는 스키는 벨클 페레그린 72 마스터로 all mount 레이스 스키인데요. 이번에 파우더 스키와 이 스키 딱 두 대를 가지고 왔고 파우더를 탈 때만 제외하고 모든 사면에서 이 스키 한 대로 정말 안정적이고 재미있게 잘 탔습니다. 제가 조만간 리뷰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중간에 급한 경사가 딱 한 번 나오는 구간입니다. 최고 경사가 20도에 슬로프 폭도 좁아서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 눈 깜짝할 새 내려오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마음이 놓이는 평지입니다. 레일턴 연습하기에 아주 딱이었던 것 같아요.
왼쪽 건물은 최근에 지은 파크 하얏트 호텔 앤 레지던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Hanazono 베이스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엣지 휴게소인데요. 아프레스키를 컨셉으로 잡아서 꽤 세련되고 활기찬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식사 종류는 다양한 편이지만 가격과 맛 모두 별로입니다. 아, 여기서 일본 기선전 챔피언이었던 이야마 케이스케를 만나기도 했네요. 여러분, 엉따가 되는 리프트 타보셨나요? Hanazono 베이스에서 타는 이 리프트는 스키어들의 얼어버린 엉덩이를 녹여주는 엉따가 되고요. 좌석도 스포츠카처럼 굉장히 멋있는 데다가 덮개까지 있습니다. 아, 정말 우리나라의 도입이 시급한 것 같아요. 맑게 개인 다음날 아침, 저희는 니세코 빌리지로 가기 위해서 Hirafu 에이스 곤돌라 하차장 바로 앞에 있는 에이스 페어 리프트 3를 탔습니다.
네.
9박 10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눈이 내렸는데요. 이날 아침은 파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이제 히라우에서 니세코 빌리지로 넘어가는 passageway를 향해 달려갑니다. 리프트 하차장부터 전속력으로 달려야 오르막길에서 힘이 덜 듭니다. 왼쪽에는 정상에 구름이 걸쳐있는 료테이산이 보이네요. 경사가 세지는 않아서 그럭저럭 힘들이지 않고 올라갈 만한데요. 그냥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내리막길이 금방 다시 나옵니다. 오프피스트만 찾아다니는 삼총사가 바로 뒤에 뒤따라왔네요. 주니어 데몬 출신 범준이, 이번 여행의 분위기 메이커 재상씨, 그리고 씨름선수 출신 동민씨가 온 산을 헤집고 다녔다고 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니세코 곤돌라 하차장이에요. 여기에 있는 4개의 스키장을 하루에 다 돌아볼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베이스에서 정상, 정상에서 다시 베이스까지 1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시간적으로만 봤을 때는 가능할 것 같지만 체력 이슈로 인해서 저희는 하루에 2개 스키장만 다녔습니다. 드디어 니세코 빌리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꿀팁을 드리자면 여기서 crouching 자세를 잡고 직활강으로 내려가야 다음 슬로프까지 힘을 들이지 않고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해보시고요. 저희는 오른쪽으로 보이는 길이 802m 1인승 리프트를 타고 니세코 빌리지 정상으로 갈 예정입니다. 1인승 리프트는 처음 타보는 거라 살짝 긴장이 되더라고요. 으아, 다행히 의자에 잘 안착했습니다.
사람들이 일렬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마치 천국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영혼 같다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이곳의 아름다운 view가 천국 같다는 착각을 했고 마침 여기서 나오는 음악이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더라고요. 이곳이 바로 극락인 것 같았습니다. 어느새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으이샤. 정상은 기온도 낮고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삼총사는 역시나 길이 아닌 곳으로 내려가는 걸 좋아합니다. 사실 범준이가 상남자 코스프레 하는 걸 좋아해서 같이 다니던 두 사람은 매일 기절 직전까지 갔었다는 건 비밀. 이은 대표님과 저는 항상 안전한 길로만 다녔습니다. 와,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저희는 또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 봅니다. 이곳은 원더랜드 슬로프인데요. 최고 경사가 25도로 용평 레인보우3 최대 경사와 맞먹습니다. 이은 대표님과 저는 겁이 많고 몸을 사리는 스타일이라 천천히 내려가고 있었는데요. 산에서 삼총사가 튀어나왔습니다. 파우더를 즐기는 모습이 정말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파우더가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저 정도로 타려면 실력이 굉장히 좋아야 한다는 사실. 앞에 보이는 산장은 1인승 리프트 탑승장 바로 앞에 있는 더 루크아웃 카페입니다. 니세코 빌리지에서 스키 타다가 힘들 때 잠시 들어가서 쉬면 참 좋습니다. 원더랜드 급경사를 막 내려온 저희는 바로 이어지는 다비사 슬로프를 따라 내려가 봅니다. 슬로프 맵을 보면 이곳이 초급 코스로 되어 있는데요. 최대 경사 26도 구간이 중간에 나타나고 슬로프 바닥이 하프파이프처럼 가운데는 살짝 들어가 있고 양옆이 또 살짝 경사가 져 있어서 자꾸 짝턴이 되는 이상한 구간입니다. 평범한 걸 좋아하지 않는 범준이는 역시 산으로 내려갑니다. 동민 씨는 잠깐 망설이는가 싶더니 커다란 턴을 그리며 내려갑니다. 사실 니세코에 왔으면 저런 파우더를 타야 제대로 즐기는 건데요. 저는 겁이 많아서 도저히 용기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옆으로 보이는 저런 경사를 내려오기엔 아직도 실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이곳 니세코 빌리지는 4개 리조트 중에 사람도 가장 적고 탁 트인 개방감이 개인적으로 참 좋았습니다. 저희는 계속 다비사 슬로프를 내려가는 중입니다. 이 구간 경사가 은근히 세서 힘든데요. 경사가 급한 곳을 다 내려오면 이제부터는 완만한 구간이 시작됩니다. 여기부터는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해서 마음껏 턴을 해봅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이제 겨우 절반을 내려왔습니다. 왼쪽 길은 초보자를 위한 차도인데요. 폭이 좁고 경사가 결코 약하지 않아서 오히려 더 힘든 코스고요. 제가 가고 있는 방향은 이곳 정설사면 중 경사가 가장 센 나마라 슬로프입니다. 와, 저기 빨간 스키복 고희성 프로님이 급사면 파우더를 멋있게 타고 내려가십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여기 나마라 슬로프는 최대 경사가 27도로 레인보우 3보다 높아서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 와중에 왼쪽 요테이산 풍경은 정말 예쁘네요.
경사 꽤 세요. 아우, 날이야.
저도 다리가 많이 아파요, 대표님.
아, 동민. 우리도 글로 가야 되는 건 아니지?
아닐 거예요. 저희 돌아가면 돼요.
어.
<laughs> Don't worry.
그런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저때 파우더로 안 들어갔던 걸 정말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다음날 이곳을 다시 왔을 때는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정설 슬로프가 모두 파우더로 변해 있었는데요. 파우더에서 쩔쩔매던 제가 이은 대표님의 눈높이 설명 덕분에 아주 잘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어깨를 경사 기울기에 맞춰서 확 낮추고 골반을 앞으로 당겨오는 걸 과감하게 했더니 턴이 너무 잘 되는 겁니다. 파우더를 어떻게 타는지 확실히 알게 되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자, 지금부터는 마음 편하게 달릴 수 있는 슬로프가 베이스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약 1km나 되는 아주 완만하고 긴 코스를 내려가면서 숲속의 정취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노르웨이 숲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평화롭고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니세코 이오라는 작은 마을이 나오는데요. 한국 절반 값에 파우더용 폴을 하나 구입했고요. 또 이 집 커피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꼭 들러보세요. 앞에 보이는 하얀 건물은 힐튼 호텔입니다. 니세코 스키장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바로 힐튼 호텔 2층 일식집에서 먹은 규동 세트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드셨던 음식도 다 맛있었고요. 특히 삿포로 프리미엄 무알콜 맥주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는 Annupuri로 넘어가기 위해 다시 곤돌라를 타고 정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니세코 Village 곤돌라는 4인승으로 작고 아담했고요. 2명씩 등지고 앉는 게 은근히 좋더라고요.
캡슐이네, 캡슐. 다 일본스럽다, 일본.
신기하다. 네.
거기 걸어 올라가서
알고 보니까 여기 곤돌라 밑이 G11이라는 파우더 성지였더라고요.
고수들 타는 여기는 아니고 저기 저 여자 봐. 저렇게 해도 막 너무 잘 타잖아.
그러니까요.
아니 여기 막 이렇게 엉망 이상하게 타도 이 여자 엄청 잘 타고 내려가.
그래요. 저렇게 타는 거예요.
어.
한국에서는 자세를 엄청 중요시 하는데요. 여기서는 그런 거 필요 없고 무조건 능숙하게 잘 타는 사람이 멋있어 보였습니다. 바람소리 들리시나요? 여기가 바로 Annupuri 정상입니다. 니세코 Village 곤돌라에서 내려 1인승 리프트를 한 번 더 타고 올라왔는데요. 최고 경사 25도인 챔피언 슬로프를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맑은 날은 상관없는데 날이 흐리고 안개가 심하게 낀 날은 바닥이 잘 안 보여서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정상부터 베이스까지 완주를 한번 하고 나면 체력이 금방 고갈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일단 살기 위해서 계속 내려갑니다. 이은 대표님과 저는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쉬어가며 몇 번에 나눠서 탔고 드디어 고지에 다다릅니다. 저희가 내려온 경사 보이시죠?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곤돌라 스테이션이 보이는 이곳부터는 유토피아 슬로프가 시작됩니다. 유토피아는 600m 길이의 최고 경사 22도인데요. 슬로프가 쭉 뻗어 있어서 연습하면서 내려가기 딱 좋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 90%의 사람들이 파우더 스키를 타고 있었고요. 자세 잡고 연습하는 사람은 저희 말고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참 한편으로 씁쓸했는데 우리나라가 유독 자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원래대로 타지 못하고 자세만 흉내내는 폐해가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이 슬로프는 시라카바고요. 800m 길이의 최고 경사가 20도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니세코 빌리지보다 확실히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상대적으로 넓고 쭉 뻗은 슬로프로 구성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더 선호하는 스키장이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여기부터는 이름부터 친화적인 패밀리 슬로프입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완만한 경사가 580m나 지속됩니다. 여기서는 가볍게 tree run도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겁쟁이 시스터즈인 이은 대표님과 저도 들어가 봅니다. 사실 사람들이 니세코에 오는 이유가 다양한 오프피스트에서 파우더를 마음껏 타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우리 삼총사들은 영상처럼 파우더 위주로 탔는데요. 이게 막상 타보면 진짜 재밌거든요. 제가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는 허리 너비가 100mm 이상인 파우더 스키와 그에 맞는 부츠까지 완벽히 준비해와서 파우더를 재밌게 즐겨보고자 다짐을 했습니다. 파우더 위에서 통통 튀면서 가는 그 느낌이 중독성 있고 정말 좋거든요. 파우더를 직접 타보기 전까지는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저 위쪽에서 삼총사가 까불면서 내려옵니다. 여기가 최고 경사 33도인 다이나믹 슬로프인데요. 까보는 것도 잘 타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전경이 Annupuri의 베이스입니다. 바닥이 너무 안 보여서 겨우 내려왔는데요. 뒤를 보니 경사가 정말 아찔했어요. 니세코는 2024년 12월 23일부터 9박 10일 동안 다녀왔습니다. SKI PASS 하나로 4개의 스키장을 이용할 수 있어서 좋았고, 루스츠보다 규모가 크고 슬로프도 다양해서 8일 동안 매일 스키를 타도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Hirafu 쪽에는 쇼핑몰과 음식점 등 즐길 거리가 다양했고, 취사가 되는 숙소다 보니 마트에서 감자, 해산물, 고기 등을 사다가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을 언제든지 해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특히 함께했던 멤버들 모두 재미있고 선한 에너지를 가져서 내내 행복했답니다. 죽기 전에 가야 할 곳에 니세코도 추가하겠습니다. 꼭 가보세요, 여러분.
Will open your mind. May all your